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가 육신으로는 부모에게서 태어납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약속의 자녀로 인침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라는 고백입니다. 지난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을 묶여 살고 지나간 것 때문에 괴로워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표대 삼아 오늘도 승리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은 십자가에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에 대해서 다시 산 자로 여기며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새롭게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날 때문에 괴로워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없게 하시고 이제 지난 날 다 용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서 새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오늘도 힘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